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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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 미키 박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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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 미키 박. 안녕하세요, 미키박쌤입니다. 2016년 수능영어 기출 35번 해설 동영상입니다. 무관한 문장. 기준을 바로 동그라미 1번 앞에 있는 것으로 보시고, 자, 그 내용을 중심으로 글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시면 글이 어렵지 않은 문제 유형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하나 하나 하나씩 들어가 볼까요? Here we go. 들어갑니다. 먼저 같이 읽어볼게요. Most often, you will find or meet people who introduce themselves in terms of their work or by what they spend time on. Most often, 아주 자주, you will find or meet, 당신은 발견하거나 만날 것입니다. 사람들을. 어떤 이런 사람들. 먼저 첫 번째, 자, 소개하는 자기 자신을, 그죠? In terms of는 뭐뭐의 면에서죠. 그들의 일의 면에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그죠? Or 아니면 by 무엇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아하. In terms of their work의 자리와 by what they spend time on의 자리가 같은 자리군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자신의 그런 그 일의 면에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거나 아니면 무엇에 의해서 by 무엇에 의해서 그들의 시간을 보내는 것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야, 내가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다음 보겠습니다. 또 읽어볼게요. These people introduce themselves as a salesman or an executive. 그죠? 이 사람들은 소개합니다. 자기 자신을 as 뭐뭐로서. 그죠? 그러니까 영업사원이나 아니면 executive. 자, 간부. 그죠? 자, 간부 높은 사람이죠. 그죠? 자, 상무, 이사 등등등등의 간부로서 자, 소개합니다. 그 다음 볼게요. 동그라미 1번 갑니다. There's nothing criminal in doing this, but psychologically we become what we believe. There's nothing criminal. 여러분, 띵띵 붙는 말은 뒤에 수식어가 붙죠. 그러니까 there's nothing. Nothing은요. 자, 이제 뭐 아무것도 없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Criminal. 그쵸? 자, 범죄의, 그죠? 범죄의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되는 건 없어요. In doing this. 자, in 뭐 ing 뭐 뭐 뭐 뭐 할 때. 자, 이것을 할 때 죄가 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But 그러나 psychologically 심리학적으로 우리는 자, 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됩니다. 아, 우리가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실이 되는군요. 다음 보겠습니다. 동그라미 2번.
Identifying what we can do in the workplace serves to enhance the quality of our professional career. Identify 이렇게 나왔었죠. 여러분, identify라는 말을 볼까요? 아하, 이것이 뭐뭐뭐뭇을 갖다가 자, 확인하다, 알아내다. 자, 그러니까 자, 확인하는 것, 그죠? 뭐, 그죠? 자, what 자리가 지금 나왔으니까 지금 제 주어가 identifying, what이 나왔으니까 동사는 두 개, 그죠? 그래서 can serves 이렇게 되니까 serves가 동사죠. 그러니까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 것을 확인하는 것은, 그쵸? 뭐예요? 뜨그뜨그 것이 뭔가 봅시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죠? 자, 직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는 것, 알아내는 것은 serves. 여러분, serve 뒤에 to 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는데 도움을 주다라는 뜻이 됩니다. 아하. 그래서 자, enhance, 향상시키다니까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The quality, 질. 우리의 그런 전문 직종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뭘 할 수 있는가 라는 것을 알아내는 거. 그죠? 에이, 여러분, 앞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지금 앞에서, 자, 가만 보니까, 자, 지금 이제 맨 앞에서부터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자, 자기 자신이 하는 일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거나, 자기가 시간을 보내는 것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자, 이 사람들이 자, 이제 뭐 이제 영업사원이나 간부 등으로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자, 이것이 자, 아무런 문제, 죄가 되는 건 없습니다. 그러나 자, 우리가 믿는 것이 곧 우리 자신이 된다라는 것까지 했는데, 직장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지 알아내면, 자, 이것이 자, 정말 이렇게 전문직의 그런 그 질을 향상시키는 네, 자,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라는, 그쵸? 아, 주제와 자, 다른 갈래가 다른 내용이 갑자기 나와버렸습니다. 그죠? 아, 이 문제는 너무 좀 쉽네요. 그죠? 자, 그러니까 좀 내용이 많이 다른 내용이 자, 나왔네요. 그죠? 자, 그 다음 마무리하겠습니다. 세 번째. 계속 보죠. People 읽어볼게요. People who follow this practice tend to lose their individuality and begin to live with the notion that they are recognized by the job they do. 보죠. 그러니까 자기가 믿는 것이 곧 자기가 그 실제 그 존재가 된다라는 것까지 했고, 사람들 뭐예요? 이러한 관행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죠? 주어 다음에 who가 나왔으니까 동사가 두 개, 하나, 둘. 그래서 여기까지 practice까지만이죠. 자, practice는 관행. 그러니까 이런 관행을 따르는 사람들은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죠? 자, 잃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무엇을요? 그들의 individuality. Individual 하게 되면 개인의, 그러니까 individuality니까 개성, 그죠? 자신의 개성을 잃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begin to, 그리고 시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live, 살기 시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With the notion. 자, notion이니까 어떤 그런 거? 자, 개념이죠. 개념을 가지고서. 어떤 개념? 자, 여러분 개념이라는 추상적인 의미의 명사 플러스 that이 나왔고, 자, that이 나왔고 그 뒤에는 완전문이 나왔으니까 동격의 접속사 that입니다. 자, 동격의 that은 뭐뭐라는 이라고 해석하죠. 그러니까 그들이 자, 직업에 의해서 인정된다 라는 그런 그 개념을 갖고, 자, 어떤 직업이냐면 그들이 하는 직업에 의해서 그들이 인정되고 인식된다 라는 그런 개념을 갖고 살아가기 시작하죠. 그죠? 내 직업이 이거니까 나는 뭐 이제 이런 사람이야. 자동차 판매? 그러면 미키박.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이거 하면 그 사람 이렇게 떠올려지겠죠. 그죠? 자, 직종에 따라서, 그죠? 자, 자신이 하는 그런 그, 자, 그 시간을 보내는 그런 그 일에 의해서 자, 바로 그 사람의 identity가 결정이 된다. 뭐 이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 뭐죠? 4번이요. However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However, jobs may not be permanent and you may lose your job for countless reasons, some of which you may not even be responsible for. 자, however, 그러나 직업은 영구적일 수가 없죠. 그죠? Permanent, 영구적인. 영구적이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당신은 may lose, lose가 잃다니까 당신은 잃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직업을. 자, 어떤 뭐 for라는 말이 나오고 reason이 나오게 되면 어떤 이유로입니다. 어떤 이유로. 자, countless는 수많은이죠. 수많은 이유로 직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됐죠? 문장 여기까지 끝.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 문장이 나왔죠. 아, some of which는 대단히 중요하네요. 그죠? 자, which라는 말이요. 자, which라는 말이 지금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자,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를 가리키죠. 그죠? 그러니까 자, 이 which가 some of which를 some of them 이라고 바꿔놓을 가능성이 제일 높고요. 자, 지금 보하니까 자, 동사가 지금 이렇게 몇 개냐? 하나, 둘, 그 다음에 셋이니까 연결사가 두 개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 자, and가 하나, 그 다음에 which가 둘 이렇게 된 거죠. 됐죠?
그러면 자, 이것 중에 몇몇이죠. 이것이란 것은 앞에 나와 있는 수많은 이유들, 수많은 이유들 중에 몇몇을, 그죠? 을이라고 해석한 이유는 여기 주어가 나와 있으니까요. For 뒤에 목적어가 지금 빠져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당신은 자, 심지어 책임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요것에 대해서. 요것이란 것은 이 이유, 수많은 이유에 대해서 자, 그 이유 중에 몇몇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왜? 불가항력. 내가 뭐 이제 잘 못해서 잘렸으면 그건 내 책임이니까 어쩔 수 없죠. 근데 뭐 내가 잘해도 갑자기 회사가 이렇게 파산한다거나 그런 경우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가겠습니다. 동그라미 5번 읽어요. In such a case, these people suffer from an inevitable social and mental trauma leading to emotional stress and a feeling that all of a sudden they have been disassociated from what once was their identity. 그죠? In such a case. 그러한 경우에는, such는 그러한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자, 그러한 경우에는 이러한 사람들은 suffer from 뭐뭐로 고통받다죠. An inevitable, 자, 피할 수 없는 social, 사회적인, 그리고 mental, 정신적인 트라우마로 고통받습니다. 여기까지 문장 끝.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연결사가 지금 없죠. 그러니까 동사는 한 개여야 되죠. 그러니까 suffer. 따라서 여기에 leading은 바로 준동사. 그렇습니다. 그래서 leading을 lead라고 바꿔놓을 거예요. 시험에서는 lead라고 써놓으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계속 봅시다. Leading to, lead to는 어떤 결과를 나타거든요. 자, 그래서 쉼표 ing 하게 되면요. 자, 뭐뭐 하면서도 되고요. 그런 다음 뭐뭐 하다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다음 어떤 결과를 냅니다. 그죠? 자, 감정적인 스트레스의 결과를 내고요. 또 어떤 그런 느낌의 결과를 냅니다. 어떤 느낌이냐? 요런, that 이야. 자, all of a sudden은 갑자기라는 suddenly라는 표현이죠. 갑자기 그들은 have been disassociated. 아하. 그죠? 여러분, associate가 연관시키다, disassociate가 단절시키다. 근데 자, 그들의 입장에서는 단절이 되었다라는 거죠. From 뭐뭐로부터 단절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what once was their identity? 아하, once 한때는, 옛날에는 그들의 identity, 정체성이었던 것으로부터 단절됐다라는 느낌이죠. 네, 그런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5번 다시 한번 해석해 봅니다. 시작. 그러한 경우에는 이 사람들은 고통받습니다. 불가피한 사회적이고 정신적인 트라우마로부터요. 그런 다음 어떤 결과를 냅니다. 감정적인 스트레스와 어떤 그 느낌의 결과를 냅니다.
어떤 느낌이냐? 갑자기 그들이 단절되었다라는 느낌이지요. 뭐로부터? 자, 한때 그들의 정체성이었던 것으로부터 말입니다. 자, 됐죠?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보통 자기 자신이 하는 일에 의해서 자기 자신을 소개를 합니다만은, 자, 그것이 자, 영쭉 영원할 수만은 없다라는 내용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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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쌤이었습니다.